사순절 다섯째 주 수요일, 마태복음 25장 중심 본문 25장 14절에서 30절. 예수께서 계속 말씀하셨다. 그것을 다음과 같은 상황에 비길 수 있겠다. 어떤 사람이 여행을 떠나려고 했다. 그는 자기 종들을 불러 재산을 관리할 권한을 그들에게 맡겼다. 각각 그 능력대로 첫째 종에게는 5달란트를, 다음 종에게는 2달란트를, 마지막 종에게는 1달란트를 주고 떠났다. 지체 없이 5달란트 받은 사람은 그것으로 장사를 해서 5달란트를 더 남겼다. 마지막으로 2달란트 받은 사람도 가서 2달란트를 더 남겼다. 하지만 1달란트 받은 사람은 가서 땅에 구덩이를 파고는 주인의 돈을 거기에 숨겨놓았다. 오랜 시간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서 그들과 정산을 했다. 5달란트를 받았던 사람이 나와서 주인에게 5달란트를 더 주었다. 그는 말했다. 주인님, 당신이 저에게 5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십시오. 제가 5달란트를 더 남겼습니다. 주인이 말했다. 정말 잘했다. 너는 훌륭한 종인데다 충성스럽기까지 하다. 내가 작은 일에 신뢰할 만한 모습을 보여주었으니 이제 내가 더 큰 일을 너에게 맡기겠다. 와서 내 주인의 축하잔치에 참여해라. 그러고 나서 2달란트 받았던 사람이 와서 말했다. 주인님, 당신이 저에게 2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십시오. 제가 2달란트를 더 남겨왔습니다. 주인이 말했다. 정말 잘했다. 너는 훌륭한 종인데다 충성스럽기까지 하다. 내가 작은 일에 신뢰할 만한 모습을 보여주었으니 이제 내가 더 큰 일을 너에게 맡기겠다. 와서 내 주인의 축하잔치에 참여해라. 다음으로 1달란트 받았던 사람이 와서 말했다. 주인님, 저는 당신이 냉정한 사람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당신은 당신이 씨를 뿌리지 않은 곳에서 수확을 하고 투자를 하지 않은 일에서 이윤을 취합니다. 그래서 저는 두려웠습니다. 저는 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숨겨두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이건 당신의 것이니 도로 가져와도 좋습니다.
주인이 대답했다. 너는 사악하고 게으른 종이구나. 그래, 너는 내가 씨를 뿌리지 않은 곳에서 수확을 하고 투자를 하지 않은 일에서 이윤을 취한다고 알고 있었다고. 그렇다면 너는 마땅히 내 돈을 은행에 넣어두어야 했다. 그랬으면 내가 돌아올 때 원금과 함께 이자를 받을 게 아니냐. 그는 이어서 말했다. 그에게서 그 한 달란트를 빼앗아 10달란트 가진 종에게 주라. 잘 들어라. 이미 가진 사람은 더 많은 것을 받아 넉넉해질 것이다. 하지만 아무것도 없는 사람은 그나마 그들이 가진 것조차 빼앗길 것이다. 이 쓸모없는 종을 바깥 어두움 가운데로 내던져라. 사람들이 슬피 울며 이를 가는 그곳 말이다. 아멘. 멀리 떠났다가 자신이 없는 동안 직원들이 얼마나 잘했는지 확인하러 돌아오는 주인에 관한 또 다른 이야기다. 예수가 13장에서처럼 씨 뿌리는 농부에 관한 비유를 여러 가지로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주제에 관련된 비유도 여러 가지 형태가 있는 것 같다. 이 주제가 다시 한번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데 누가복음에는 훨씬 더 많이 나온다. 이제는 친숙한 이 주제를 더 비틀어 놓았다. 그런데 예수로부터 처음 이 이야기를 들었던 청자들은 그 의미를 어떻게 이해했을까? 첫 청자들에게 주인과 그 종에 관한 이야기, 주인의 부재 시에 책임을 떠맡은 종에 관한 이야기는 의심의 여지 없이 하나님과 이스라엘에 관한 의미로 이해되었을 것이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책임, 즉 시행해야 할 임무를 맡기고 떠나셨다. 이 내용은 곧바로 산상수훈을 상기시킨다. 거기서 예수는 구약의 위대한 주제 중 일부를 취해서 너희는 세상의 빛이요 이 땅의 소금이다 라고 선언하셨다.
하나님은 피조세계 전체를 구원하고 갱신하려는 그의 원대한 계획을 진척시키기 위한 수단으로 이스라엘을 부르셨다. 하나님은 이 임무를 수행하기 위한 수단을 이스라엘에게 주셨으니 바로 거룩한 땅과 성전, 율법, 그리고 가족이라는 위대한 조직이다. 선지자들에 따르면 조만간 하나님은 그의 백성이 이 선물들을 가지고 해온 일들을 확인하기 위해 돌아오실 것이다. 복음서 전체에서 다양한 형태로 반복되듯이 그 당시 사람들을 향한 예수의 고발 내용은 그들이 하나님께서 맡기신 이 책임을 이행하는 데 실패했다는 것이다. 그들은 이 이야기의 세 번째 종과 같아서 빛을 발할 기회를 얻었지만 재능을 땅에 묻고 말았다. 그 결과는 21장의 사악한 소작인들, 22장의 예의 없는 손님들, 24장의 사악한 종과 마찬가지다. 자신이 받은 소명을 이행하는 데 실패한 사람은 스스로 자신을 무대 밖으로 내쫓는 꼴이다. 특권과 소명에는 책임이 동반된다. 책임을 피하는 것은 곧 특권과 혹은 소명을 저버리는 것이다. 나에게는 이 내용이 이 비유의 원래 핵심 내용으로 생각된다. 하지만 우리는 이 비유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고 그들 각각에게 그를 섬기는 데 사용될 선물을 주셨다는 2차원적인 의미에서 읽을 수 있으며, 오랫동안 교회는 그런 의미로 이 비유를 읽어왔다. 19세기 위대한 작가이자 추기경이었던 뉴먼은 우리 각자는 이 세상에서 오직 우리만이 행할 수 있는 특별한 목적과 소명을 입는다고 말하곤 했다. 우리의 과제는 그것이 무엇인지 알아내서 그것을 행하는 것이다. 그 목적이 트럼펫을 연주하는 것이든 식사를 준비하는 것이든 나무를 심는 것이든 심장 이식 수술을 하는 것이든 나아가 선교를 하는 것이든 그 사실에는 변함이 없다.
당연히 때때로 우리의 소명이 무엇인지 발견하는 일은 힘겨운 과정일 수 있다. 때때로 사람들은 자신의 특별한 재능이 무엇인지 상당히 분명하게 인식하지만 그 재능을 발휘할 기회를 얻지 못한다. 하지만 우리 각자는 그보다 더 1차원적이고 근본적인 재능을 발휘하도록 부름받았다. 그 재능에는 지혜롭게 살며 인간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찬양하고 용서하고 기도하며 정의를 추구하고 사려 깊고 용감하게 행동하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참을성 있게 기다리는 재능이 포함된다. 우리가 적어도 이러한 재능들을 가지고 신뢰할 만한 모습을 보여준다면 하나님은 기꺼이 이렇게 답하실 것이다. 잘했다. 착하고 신뢰할 만한 종아. 이 땅의 상전들에게 그런 말을 들어도 대단한 만족감을 느낄 것이다. 하물며 사랑의 주님께 그런 말을 듣는다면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최고의 기쁨보다 더 큰 기쁨을 맛볼 것이다. 오늘의 기도. 모든 재능의 원천이신 주님, 당신이 우리에게 위탁하신 것들을 당신의 영광을 위해 사용하도록 우리를 도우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한 말씀은 마태복음 25장 14절에서 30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익히 잘 아는 달란트의 비유입니다. 주인이 세 명의 종에게 각자 맞는 능력에 맞는 달란트를 줍니다. 그리고 다시 그 종에게 주인이 왔을 때 정산을 하면서 이 달란트를 활용하지 않고 밭에 묻어둔 그러한 종을 책망하면서 쫓아내는 어떠한 그러한 말씀입니다. 오늘 톰 라이트 목사는 이 말씀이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하지 못한 이스라엘에 대한 말씀이다. 물론 계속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어떤 그런 비유의 흐름이 이스라엘에 대한 책망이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영접하지 못하는 어떤 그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분명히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물론 톰 라이트 목사도 말을 했지만은 저는 그보다는 이 비유는 우리 각자에게 주신 어떠한 그러한 달란트에 대한 말씀이 아닌가라는 부분들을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 왜냐하면은 예수님께서 또 비유로 말씀하신 이 달란트 비유 중에 이 만달란트의 비유를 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분명 5달란트와 만달란트의 차이는 엄청난 것이죠. 물론 이 한 달란트의 가치가 작은 가치는 아닙니다. 이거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약 30억 원이 되고, 엄청나게 이렇게 평생 이렇게 먹고 살 수 있는 어떤 그러한 돈이기도 하지만은 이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이 대속의 은총을 받은 것에 대한 것을 이 만달란트로 비유를 하셨기 때문에 또 그런 대속의 은혜가 각자에게 주어지는 것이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라는 부분들이 조금 어울리지 않기 때문에 저는 이 본문의 비유는 하나님께서 각자 우리에게 주신 어떤 그러한 사명과 재능에 대한 얘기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을 창조하셨습니다. 만약에 이것을 우리가 믿는다면 분명 우리는 하나님께서 분명한 목적과 어떠한 그러한 계획을 나타내시기 위하여 이 땅에 분명히 우리를 창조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진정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무엇이냐? 그것은 그냥 막연히 내가 생각했던 나의 모습, 또 세상이 바랬던 나의 모습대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진정 하나님께서 나를 계획하시고 그렇게 살기 원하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진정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나의 모습대로 살기를 바라십니다. 우리의 사명도 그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의 사명이겠죠. 오늘 본문 말씀에 이 5달란트에서 1달란트까지 다 달란트를 주셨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사람에게는 분명 하나님께서 1달란트 이상의 것을 주셨습니다. 물론 1달란트 받은 사람과 5달란트 받은 사람이 뭔가 차등이 있어서 그렇게 가치가 다르게 하나님께서 주셨다라기보다는 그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한 달란트인 거죠. 5달란트도 어떻게 보면 한 달란트인 거고, 한 달란트도 5달란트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근데 어쨌거나 그 5달란트, 2달란트, 한 달란트를 명시하신 것은 그가 할 수 있는 어떤 일, 재능적인 부분들을 말할 수도 있겠고, 아니면 어떤 종류에 대한 부분들을 나누시기 위해서 말씀을 하셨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분명한 거는 하나님께서는 분명 우리를 이 세상에 창조하실 때 분명히 그러한 달란트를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달란트는 우리 각자의 특성입니다. 그 특성대로 살아갈 때 우리는 이 세상에서 참 가치를 바라면서 또한 그 가치를 바라기 때문에 또한 그 가치를 또 키워내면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나는 어떻게 살아가면 좋을까? 나는 어떻게 사는 것이 맞는가? 물론 큰 의미에서 본다면 우리가 진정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것, 이것이 진정 나를 찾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부르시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죠. 근데 그것을 세분하게 세분한다면, 물론 우리가 죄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선하게 살아가는 부분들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구체적인 어떠한 한 사람의 개개인의 어떤 부르심은 우리가 진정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듭나서 진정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본래 우리의 모습으로, 각자의 각자의 모습으로 우리는 살아가는 것이죠. 이것은 마치 나의 힘대로 나의 뜻대로 세상을 살아보려 했던 그 누가복음 15장의 이 둘째 아들이 진정 저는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정말 그 진실한 모습으로 아버지께 나온 것처럼 우리의 어떠한 그런 삶의 어떤 방향성과 목적과 재능을 발견하는 것도 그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것저것 많이 신경 쓰고 또 세상의 어떤 가치에 내가 맞추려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나의 그 사명, 또 그 달란트, 나의 재능, 그것에 대해서 집중하고 그것에 대한 참된 가치를 알아서 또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그 가치를 키워내는 것. 그것이 진정 하나님을 만난 자의 모습일 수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남다른 그러한 천부적인 재능을 주셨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든 간에 그것을 우리가 진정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에 대해서 참 감사하면서 그것을 정말 누리면서 또 그것을 세상 가운데 나타내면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진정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이 세상 모든 만물을 만드시고 또한 사람을 만드시고 또 그 사람을 통해서 다스리게 하시고 또 사람을 통하여 역사하심을 나타내듯이 이 오늘 비유와 같이 이 주인이 종에게 그 달란트를 맡긴 것은 그 달란트를 땅에 묻혀두고 그냥 네 뜻대로 살아라가 아니라 그 달란트를 주신 것은 그것을 가지고 일을 해서 가치를 나타내라. 즉 하나님의 그 사명을 감당하고 함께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는 자가 되기를 바라신다는 것이죠. 그랬을 때 이 세상이 더 풍성해지고 그렇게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그 뜻이 풍성하게 나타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각자에게 주신 어떤 그런 사명을 우리가 진정 많은 이들에게 넉넉하게 그렇게 나타내고 또 그렇게 상대방을 존중해주고 또 나에게 이러한 또 달란트를 주셨고 저에게는 그런 달란트를 주시지 않았지만 또 그런 달란트가 있구나. 또 이런 시각에서 우리가 바라보면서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하면서 그렇게 하나님의 놀라우신 뜻을 그렇게 드러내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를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으로 구원하여 주시고 또 우리의 그 가치를 이 세상 가운데 바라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진정 주님 앞에 더욱더 진실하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세상의 어떤 욕심을 버리고 진정 하나님께 자연스럽게 나아감으로 우리의 그 달란트를, 그 재능을 바라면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기 원합니다. 주님, 주님 안에서 더욱더 그렇게 만족하며 또 많은 이들에게도 유익을 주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